더운 여름 안전하게 잘 쉬고 계신가요? 저희 동네 무더위 쉼터이기도 한 문호 사리 경로당에 경로당 처음으로 열체크기가 구비되었다고 해서 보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호4리 노인회장 박세빈입니다. 열체크기를 준비했는데요. 오는 분마다 거기다 손만 대면 열 체크가 되고 또 소독약이 나와서 아주 편안하게 안전하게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는 사람 다 여기 적고, 적고, 예, 또 쉼터에서 쉬었다가들 가시고 그럽니다.
아, 어유, 관리를 철저히 하시네요. 회장님 이거 사용, 아, 예, 회장님 이거 사용 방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손만 대면 온도가 저절로 뜹니다. 그리고 소독약이 나오죠.
아, 예.
이렇게.
아유, 편리하네요.
예, 아주 좋아요. 서종면 시범 사업을 하는데 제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문호4리 마을회관에서 처음으로 시도하시는 거죠? 예, 처음 설치된 건가요, 그럼?
예. 문호4리 경로당에서 제일 먼저 한 겁니다.
경로당에서 제일 먼저, 와, 와, 제일 먼저 하시느냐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예, 경로당에는 몇 분 정도가 등록되어 계시고 평상시에는
아, 회원은 팔십, 어, 팔십사 명.
회원은요?
예.
아, 팔십사 분이 계시는구나.
예, 네.
어, 어, 그래도 겨, 더운데 에어컨이랑 이런 선풍기 이런 시설은 잘 되어 있나요?
다 돼 있어요.
아,
선풍기하고 에어컨 두 대 있고요. 다, 다 돼 있습니다.
아, 네네. 어, 공간이 그래도 꽤 넓은 것 같아요.
예.
어.